제가 법안을 발의하게 된 거는 이제 원론적으로 따지면은 그 어떤 정당이든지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. 국가의 헌법 질서를 유린하면 책임져야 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네.
그걸 거기 속해 있는 어떤 한 사람에게만 모든 것을 다 미룰 수는 없는 일이죠.
음. 네.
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. 민주당은 그럴 일이 없지만은 어떤 정당이라도 내란 외환죄를 저지른 대통령을 데리고 있었으면은 거기에 그걸 못 막았고 오히려 그걸 방조했으면은 책임 묻는 것은 너무 당연하지 않냐?
음.
앞으로 우리 헌정사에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법은 필요하지 않아? 이런 게 이제 한 가지 이유였고요. 첫 번째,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를 만들고 공동의 국정을 책임졌고 그런 정당이잖아요.
네.
소위 국체라고 하잖아요. 국가의 정체성을 완전히 뒤흔든 범죄를 저지른 거 아닙니까? 근데 불구하고 사과를 않고 있잖아요.
그렇죠.
전혀 반성 안 했잖아요.
네.
그 다음 단계는 이제는 유권자, 주권자의 국민이 표로 심판하는 거예요. 이번 대통령 선거 때 심판해 준 거 아닙니까?
네.
니들은 지난 삼 년 실정도 모자라서 내란 계엄으로 국민에게 너무나 큰 충격과 상처를 줬는데도 반성 안 해.
지금.
자기들끼리 지금 날새면서 거의 이 밥그릇 싸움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러니 어떻게 합니까? 세 번째 단계는 결국은 이렇게 스스로 반성하거나 쇄신하지 않고 그다음에 유권자 심판해 줬는데도 안 하니 이제 남은 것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심판을 강제하는 것밖에 없잖아요.
음. 음, 네네.
제가 삼월에 낸 법안의 내용이 딱 그겁니다. 소속 당원인 대통령이 내란죄나 외환죄로 파면되거나 또는 형이 확정된 경우에는 정부가 지체 없이 헌법재판소에 그 정당의 해산을 심판 청구해야 한다라고 의무적 규정을 둔.
청구해야 한다.